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하고요. 일단 오늘도 날짜부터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오늘 날짜는 8월 9일, August 9th 되겠고요. 오늘도 굉장히 어떤 의미심장한 명언이 준비되어 있어요. 되게 어떻게 알쏭달쏭하면서도 굉장히 한번 우리가 음미해 봐야 할 만한 어떤 그런 깊이 있는 명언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같이 가볼게요. 물론 영어적으로도 굉장히 볼 게 많고요. 한번 가볼게요. 자, friendship. Friendship 뭡니까? friend에다가 ship 붙였으니까 friendship 어떤 우정이죠. 우정. 우정은 우정인데 friendship 어떤 friendship이냐? with oneself. with 함께 oneself. oneself는 뭐예요? 스스로에 대한 우정은 스스로와 함께하는 우정, 자기 자신에 대한 우정은요. is all important. 아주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네, 얘기합니다. 당연하죠. 어떻게 스스로에 대한 우정. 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우정 자체는 원래 중요한데 다른 사람하고의 우정이 아니라 스스로 자기 자신 스스로에 대한 우정, 스스로와의 우정, 자기 자신과의 관계, 스스로와의 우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왜 중요하느냐? Because 왜냐하면 without it 그거 없이는요. 그러니까 friendship with oneself 없이는요. One cannot be friends. 어떤 한 사람은요. Cannot be friends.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With anyone else. 다른 사람하고는 친구가 될 수 없기 때문이죠. 라고 얘기했습니다. 누가 얘기했느냐? Eleanor Roosevelt 씨가 얘기했는데요. 미국의 어떤 여성사회 운동가죠. 앞에서도 몇 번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얘기했어요. 자기 자신과의 어떤 우정이 다른 것보다 훨씬, 다른 우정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게 all important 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지극히 중요합니다. 라고 네, 얘기 나왔네요. 근데 이거 사실 간단한 거긴 한데 all important 같은 것도 우리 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라고 얘기할 때 very important라고 얘기하지 all important라고 얘기하기가 사실 힘들죠. 근데 이거 all important 하면 사실 사전에 나오는 정말 매우 중요한 뭐 이런 의미예요. 근데 저도 보면서 그랬어요. 사실 저도 all important라고 쓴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보면서 아, 그래, 맨날 맨날 very important, very important 하면 별로 재미없으니까 다음에는 한번 all important 한번 써봐야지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여러분도 이러면서 이런 거 하면서 그냥 한 표현 한 표현씩 익히는 거예요. 여러분도 나중에 쓸 기회 있을 때 very important 대신에 all important 한번 써보세요. 이런 것도 한번 네, 한번 체크 한번 하고 해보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어쨌든 자기 자신과의 어떤 관계에 대한 얘기가 네, 아주 의미심장한 명언이 한번 음미해 볼 만한 명언인 것 같아요. 나와 있었고요. 그러면은 뭐 오늘 이 명언에 대한 해설 문장도 네, 같이 가볼게요. 뒤에도 어떤 해설문에도 어떤 명언이 또 한번 나오거든요. 같이 가볼게요. When you care about yourself, 스스로에 대해서 care about 할 때, 어떤 신경 쓸 때요. It's easier 또 나오네요. It's easier 쉽습니다.
어때요? 뭐가, 그죠? 쉽습니다. 던져버리면 일단은 뭐가요? 라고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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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다는 거지라고 궁금해하면서 당연히 뒤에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죠? 이렇게 하는 게 to care about others. 다른 사람들을 care about 하는 게, 다른 사람 이렇게 신경 쓰는 게, 정말 care하는 게 더 쉽습니다. 그죠? 자기 스스로를 정말 이렇게 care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잘 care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it's easier to care about others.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돌보는 것도 참 쉽습니다. You feel better. 당신은 feel better. 좀 더 낫게 좋게 느껴요. 그리고 stronger, 뭔가 강하게 느끼고 또 and more positive, 뭔가 긍정적으로 스스로에 대해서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and you are more willing to. 당신은 be willing to 되게 많이 쓰죠. 뭐뭐 뭐뭐 뭐 기꺼이 뭐뭐 합니다 라는 의미. 기꺼이 뭐뭐 합니다. To invite people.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사람을 초대하는데 어떻게 하자고? To share. 이렇게 앞으로 나누자고. To share your life. 당신 삶을 나누자고. 당신 삶을 나누기 위해 사람들을 기꺼이 초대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를 이렇게 잘 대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잘 대하고 또 스스로에 대해 관계가 좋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도 기꺼이 이렇게 invite 하면서 자기 삶을 이렇게 나누곤 합니다라는 의미가 네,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이어집니다. 자, Mark Twain. 마크 트웨인은요. 앞에서도 며칠 전에 나왔던 그분이죠. 또 미국의 소설가, 톰 소여의 모험을 쓰신 소설가는요. 그 마크 트웨인 씨는요. Put, 마크 트웨인 행위자가 put, 뒀습니다. 둔 대상은 it, 그것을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둡니다. 뭐요? Put it this way 하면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근데 아니 그럼 뭐 put this way가 숙어인가요? 또 아니에요. 그냥 말 그대로 put 동작하고 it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그냥 두는 거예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뭐 put it this way 하면 여기에 두자, 뭐 이렇게 두자 이런 의미도 되는데 여기 그냥 상황에 맞게 그냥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해석은 그렇게 하지만 그냥 Mark Twain이 put it this way, 그것을 이렇게 둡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라고 되죠. 땡땡 치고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뭐 해석합니다. 이렇게 해설합니다. 여러 가지 번역할 때는 여러 가지 쓸 수 있겠죠. 어쨌든 put it this way, 그걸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The worst loneliness, 가장 최악의 loneliness, 이렇게 외로움은 is, 그것은 존재와 상태는 not to be comfortable. Comfortable not to be. Comfortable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편안함을 느끼지 않는 것이에요. With yourself. 스스로와 함께, 스스로에 대해서 comfortable, 어떻게 편안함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그게 최악의 외로움입니다. 라고 네, 해석하곤 말하곤 말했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질문합니다.
How can you be? 어떻게 될 수 있겠습니까? Your own best friend. 당신 스스로의 best friend, 가장 친한 친구가 네, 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가 됐네요. 자기 스스로와의 관계가 자기 스스로와의 우정에 대한 얘기. 그러면서 마크 트웨인도 이런 얘기 했었고 스스로와 함께 있으면서 스스로와 함께 comfortable 느끼지 못하는 것이 정말 그게 worst loneliness라고 얘기했다는 것까지 얘기하면서 어떻게 스스로에게 best friend가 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마무리가 되고 다짐으로 넘어갑니다. Today I'll identify, 뭔가 확인하겠습니다. 뭔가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는 대상은 뭡니까? One way, 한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침표도 없고 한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뭔가 의미가 뭐 불완전하죠. 근데 한 가지 방법도 그럼 어떤 방법인지 당연히 얘 어떤 방법인지 따라와죠. 던졌으면 따라와줘야죠. I can be better friend. 한 가지 방법, 어떤 방법이냐? I can be a better friend. 더 좋은 친구가 되는 방법을 한 가지 방법을 identify 하겠습니다. 그죠? 근데 to myself, 나 스스로와 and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나 스스로와 다른 사람들에게 더 좋은 친구가 되는 그런 방법을 한 가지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어순도 확인하시면서 네, 큰 소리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늘 말씀드리는 카페랑 트위터 통해서 읽은 것들, 뭐 궁금한 사항들 한번 같이 공유해 보시면 되겠고요. 맞아요. 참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스스로와의 관계가 스스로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좋고 또 스스로의 관계가 복잡하고 스스로를 약간 미워하고 이런 사람들은 사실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의 관계에도 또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나는 어떨까, 나는 어떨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또 우리도 한번 identify some way, 어떤 방법들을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 좀 스스로를 좀 약간 관대해 줘 보기도 하고 좀 스스로 칭찬도 많이 해보고 한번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한번 생각도 해보시면서 나름의 다짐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한번 마무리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근데 여러분, 저는 정말 여러분 칭찬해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오늘도 어김없이 더운 날에 이렇게 들으러 오신 분 여러분 정말 칭찬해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마무리 잘 하고요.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